아이고. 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파블로입니다. 이번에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아바니 센트럴 부산이라고 부산에 있는 호텔입니다. 제가 이 호텔에 나온 이유는 굉장히 특별한 기회가 돼서 이 아바니 호텔과 저하고 콜라보 작업을 하게 돼서 제가 이곳을 방문했는데요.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3층에 있는 가든인데요. 이 가든에는 디자인되어 있는 벽면하고 또 이번에 이 가든에서 특별하게 좀 선보이는 미디어 월, 굉장히 큰 사이즈의 미디어 월이거든요. 아마 여러분들도 보신다면은 굉장히 놀랄만한 스케일을 가진 그런 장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곳이 촬영하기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곳에서 여러 가지 컨셉 촬영을 해보면서 어떤 사진이 나오는지 같이 감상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같이 저 따라서 촬영을 시작을 해볼까요? 자, 가시죠. 지금 이 뒤에 큰 스크린이 있잖아요. 지금 일몰 스크린이거든요. 일몰 분위기인데 진짜 일몰에 와 있는 것처럼 촬영을 한번 해볼까 해요. 인물이 한 명하고 두 명하고 이 촬영 방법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조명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그래서 지금 두 명이기 때문에 조명 두 개를 써서 각각 비출 거예요. 사람 한 명에 조명 하나씩 해서 하나를 쓰게 되면은 한 명이 밝으면 한 명이 어둡게 나오거든요. 거리가 있으면은. 그래서 조명 두 개를 설치해서 한번 촬영하는 거를 한번 해볼 테니까 일단 배경을 딱 보시면서 그냥 연인이 나란히 일몰을 감상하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컨셉을 잡아볼게요. 자, 일단 처음에는 뒷모습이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조명을 은은하게 일단 사용을 할 거예요. 조명을 사용 안 하면 인물이 너무 시커멓게 나오기 때문에 뒷모습이라도 부드럽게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조명 없이 촬영을 해서 일단 배경 노출을 먼저 맞춰 놓습니다. 그렇죠. 하나, 둘, 오케이. 자, 일단 배경 노출을 맞췄는데 약간 좀 밝은 느낌이 들어서요. 셔터 스피드를 높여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진짜 바닷가에 나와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감쪽 같네요. 일단 어느 정도 세팅은 됐고요. 인물 쪽이 이제 뒷모습이지만 약간 어두워서 조명을 켜서 살짝 빛을 주겠습니다. 하나, 둘, 좋습니다. 훨씬 밝아졌는데 좀 약간 어색하게 밝은 느낌이 들어서 광량을 조금 더 낮추겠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 그렇죠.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모델분들 조금 포즈를 한번 취해 볼까요?
이제 그렇죠. 좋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 좋았어요. 좋습니다. 한 번 더. 그렇죠. 오케이. 하나, 둘. 그렇죠. 자, 조명 설치를 요거는 해바바님 조명이 되고요. 요거는 요 남자분 거. 자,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세팅을 한번 해봅시다. 그렇고 일단 조명 없이 세팅을 먼저 한번 해보고요. 어떤 느낌이 나는지. 그렇죠. 일단 기본 촬영을 해서 이 정도 세팅은 괜찮은 것 같네요. 이 세팅에서 바로 시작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조명도 아까 촬영한 노출 그대로 촬영하니까 비슷하게 맞는 것 같네요. 약간씩만 밝게 해주겠습니다. 촬영을 일단 세팅을 마쳤으니까요. 몇 가지 컨셉을 정해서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하나, 둘, 좋습니다. 좋다. 약간 더 화사하게 해줄까요? 약간 더 화사하게. 오케이, 좋습니다. 하나, 둘, 그렇죠. 자, 오케이. 자, 하나, 둘, 옳지. 아, 좋다. 아, 좋다. 그렇지. 자연스럽게. 아이, 좋다. 좋았어요. 우리 조명은 하나는 저 백라이트로 하나 치고요. 저 위에 올라가서 빛이 위에서 내려와야 보기 좋으니까 여기에서 요렇게 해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조명 없이 한번 촬영을 해보고요. 자, 그렇죠. 잠깐 편하게 계세요. 편하게. 편하게 계세요. 아유, 깜찍하다. 자, 조명 없으면은 어둡게 나오고 조명을 켜고. 자, 좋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 그렇죠. 훨씬 화사해졌네요. 자리를 한번 바꿔볼까, 이번에는? 그렇죠. 네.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됐어요. 수고했어요. 자, 이번에 해볼 촬영은요, 모델 두 분이 이 부케를 던지고 부케를 받는 그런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모델 두 분이 양쪽에 떨어져 있을 거기 때문에 조명도 두 개를 준비해서 촬영을 할 예정입니다. 그렇죠. 자연스럽게 조명을 꺼서 before after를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조명이 없을 때는 자, 이런 느낌의 밝기입니다. 이제 조명을 켜면은 자, 배경은 그대로고요. 인물만 밝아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인물이 화사하게 밝아졌네요. 자, 이제 드디어 대망의 던지기를 한번 할 텐데, 요거 촬영을 할 때에는 약간 로우 앵글이 좋아요. 로우 앵글이 멋있어요. 촬영을 하면 다이나믹하고 보기 좋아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이제 3층 촬영을 끝내고 객실에 다른 촬영을 하러 가려고 합니다. 자, 촬영을 시작을 해봅시다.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하나, 둘. 그렇지요. 오케이. 하나, 둘. 그렇지. 한 번 더. 오케이. 하나, 둘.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하나, 둘. 좋았어. 아바니 센트럴 호텔 촬영을 마쳤습니다. 해바바님 수고 많으셨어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작가님.
지금 이번 촬영이 굉장히 저한테는 좀 의미가 커요. 이 호텔 촬영 처음 해보고, 그리고 또 이제 한복을 주제로 촬영을 했잖아요.
음,
그리고 한복으로 주제로 웨딩 촬영 해본 것도 처음인 것 같아서 굉장히 색다르고 재미있었던 촬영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또 이게 촬영할수록 이 전통 한복은 아니고 생활 한복이지만 생활 한복이 생각보다 예쁘고 또 앞으로 이제 일상생활에서 많이 스며들어서 사람들이 많이 좀 사랑해주고 해주는 그런 한복이 됐으면 좋겠다고 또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 촬영 오랜 시간 동안 촬영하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저희도 다음에 좀 더 또 재밌고 또 새로운 컨텐츠로 또 여러분들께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예, 지금까지 포토그래퍼 파블로
그리고 해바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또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바니 센트럴 부산의 세일즈 매니저 송은지라고 합니다. 저희 아바니 센트럴 부산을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저희 아바니 센트럴 부산은 아바니 호텔스 앤 리조트 라인으로 international 브랜드인데요. 태국 계열 브랜드입니다. 아바니 호텔 앤 리조트 브랜드는 전 세계 32개국에 분포되어 있는 international 호텔입니다. 아바니 센트럴 부산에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호텔에서 뵈어요.